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부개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 거주하며 월세받기 좋은 건물로 주인 세대 제외 나머지 층이 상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대로변 가시성 좋은 장점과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어 사무실 건물로 활용가치 있어 보이며 주변에 재개발 지역 등이 있어 세대수 증가도 예상되는 지역의 건물입니다. 대지 164.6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98.66제곱미터, 연면적 482.12제곱미터로 1994년도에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49만 9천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14억 원입니다. 3층까지는 상가로 4층과 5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5층은 한 개의 원룸으로 된 건물입니다. 4층과 5층 주인 사용하며 보증금 5,500만원에 월 420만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5,040만원 나오는 수익률 3.75%의 상가입니다. 주인 세대까지 전부 임대시는 4.5%의 수익률 나오는 건물이라는 점과 연식에 비하여 관리 상태 좋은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